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입니다. 오늘은 제오 특강 하나님과 창조주님의 절대선의 가정을 당신도 만드십시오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과 창조주님께서는 당신께 절대선의 가정을 만드시기를 원하십니다. 절대선의 가정이라는 것은 가족 모두가 그 누구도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절대선의 가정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혼인신고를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신들의, 신들의 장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신들의 생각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고 있습니다. 신들의 조건에 의하여서 가정도 파괴되고 있습니다. 혼인신고를 하지 않으면 근본적으로 이혼이 없습니다. 혼인신고를 했기 때문에 이혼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의 가정은 신이 정한 방식으로 가정을 만들고 신의 법칙에 따라 가정을 꾸미기 때문에 인간은 부부간에 살아가면서 의견 충돌이 생기면 물론 이것도 신의 장난이겠습니다만 결국 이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정이 붕괴되고 가족끼리 증오가 생기고 가족끼리 각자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본의 아니게 하는 것, 이 또한 바로 신들의 장난입니다. 인간은 신들의 거짓말에 의하여 가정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지능지수, 즉 아이큐가 이백 이상으로 지혜롭다고 하면은 우리 인간은 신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므로 신들의 거짓말에 절대로 속지를 않습니다.
바로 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헌배, 저 자신은 삼십육 세 때에 창조주님 만나기 전에 신들이 정해놓은 결혼 방식에 의하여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들의 거짓말과 생각에 의하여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그 당시는 혼인신고를 하면 천국 가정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남녀가 자식을 낳으면 혼인신고를 하는 것으로, 결혼을 하면 혼인신고를 해야 되는 것으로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이헌배는 신들의 수많은 장난에 의해서 결국 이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아이들은 이헌배 성을 버리고 아이들 엄마 성으로 바꾸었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지요. 물론 판결에 의해서 바뀌었죠. 이 또한 법이 얼마나 우리 인간에게 곤욕스럽게 하는가 하는 것을 법관이 알겠습니까? 가정법원에서 뭘 압니까? 현실법밖에는 모르죠. 결국 이 씨가 유 씨로 바뀐 것입니다. 참고로 종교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이헌배는 결혼하기 전에 아이 엄마를 사귈 때 통일교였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엄마는 여호와 증인이었지요. 여호와 증인을 알고 내가 사귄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의 엄마는 처음부터 나를 속였죠. 기독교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여호와 증인하고 기독교하고 똑같습니까? 그 말이 안 되죠. 참 지금 생각해도 그때 당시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 바로 신들의 장난이다 이 말입니다. 결국 아이들 엄마가 나를 처음부터 속여서 여호와 증인인데 기독교라고 하면서 사귀게 되니 그 결과 섹스를 하게 되었고, 섹스 후 장모님을 만나보니 처갓집 모두가 여호와 증인이었습니다. 여호와 증인은 구약 성경 여호와, 즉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 종교입니다. 이헌배가 믿었던 통일교는 예수님 사명을 받아 문선명 선생님이 재림주라고 하시는 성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인 예수님께서 문선명 선생님께 십육 세 때 재림하셔서 탄생한 종교로 서로가 너무나 다른 종교죠. 더더구나 그 당시 통일교하고 여호와 증인은 아주 상극입니다. 지금은 통일교회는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으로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여호와 증인은 지금도 같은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들은 군대의 총을 거부하고 양심적으로 병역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쪽 종교 이름이 그래서 그렇다고는 하지만 이헌배 입장에서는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이헌배처럼 군복무 마치면 사탄이라 합니다. 왜냐하면 총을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아이러니컬하는 거죠. 이헌배는 논산훈련소 이십팔 년대에서 훈련병으로 연대장상을 받았으며 육군병장으로 제대했고 전령이었습니다. 그렇게 이헌배는 정확하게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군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도 여호와 증인들은 양심적 병역 거부라고 해서 다른 방법을 찾고 있는 거죠. 창조주님께서 인간 세상을 보시고 너무나도 답답하셔서 직접 신들을 주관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헌배와 같은 사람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느님, 알라신 다 같습니다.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똑같죠. 그런데 이렇게 같은 분을 지금도 우리 인간들은 무지하기 때문에 서로가 다른, 다른 줄 알고 싸우고 있습니다. 참 불행한 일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무식하고 무지하면은 같은, 같은 유일신을 가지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느님, 알라신 등등의 신들은 우리 우주를 주관하는 유일신의 같은 이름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싸우면 안 되죠. 그런데 우주가 한 개 있는 것이 아니라 수억 개 존재한다고 과학자들은 밝혔습니다.
이들 수억 개의 우주를 창조하고 통치하시는 분이 빛의 본체 창조주님입니다. 우리들 인간과 외계인은 다릅니다. 우리 우주의 주관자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여호와 하느님 알라신이시지만 다른 우주의 주관자는 다른 하나님입니다. 우리 언어로 한국말로 하나님이지 외계인의 언어로서는 다른 표현입니다. 그쪽은 그쪽의 주관자, 즉 창조주님의 종인 유일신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주가 수억 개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수억 분이 계시다 라는 말씀을 분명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들은 각자의 우주를 책임지는 창조주님 지시를 받으시는 종의 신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돈 주인이 아니시므로, 아니시므로 하나님은 즉 여호와 하느님 알라신은 돈이 없습니다. 유일신은 돈 주인이 아니라서 조직을 유지시키기 위해 인간에게 헌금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창조주님은 수억 개의 우주 본체인 빛이시고 수학의 본체이고 과학의 본체이시며 인간의 진짜 부모이기에 인간에게 헌금을 요구하지 않고 인간을 위해 창조주님 돈으로 지상천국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신의 세계가 아닙니다. 신들은 모두 다 창조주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창조주님 돈 가지고 이제 모든 신들은 지상천국을 만드는데 협조를 해야 됩니다. 종은 주인이 아니라서 돈이 없습니다. 인간의 진짜 부모인 창조주님은 돈의 주인이므로 창조주님은 돈의 본체이십니다. 결국 지상천국은 창조주님 돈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창조주님을 깨닫고 창조주님 뜻인 지상천국을 건설해야 됩니다. 내 종교가 어떻고 너희 종교는 나쁘고 좋고 그런 거 필요가 없습니다. 나의 사상은 옳고 너희 사상은 틀리다 그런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창조주님은 종교나 정치나 사상 이런 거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인간이 사는데 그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불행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불행의 씨앗은 바로 신들이 만들어준 것입니다.
이제 인간은 누구나 창조주님을 깨닫고 창조주님 뜻인 지상천국을 각자가 노력해서 만들어 가셔야 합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종교정치 사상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인간들이 모시는 신들의 뜻과 창조주님 뜻을 합일치시켜서 세계 이백이십구 개국 국민들의 뜻을 모아서 각국의 지상천국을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자기가 모시는 신의 뜻으로 다른 신을 비방하거나 비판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지금 이헌배가 설명드리는 것은 신을 믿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 신을 모시되 신을 위하되 인간이 신에 의해서 휘둘리지 말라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은 인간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것이고 창조주는 우리 인간의 두뇌 속에 빛으로 존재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신을 모시든지 또는 모시지 않든지 하는 것은 오로지 각자 인간들의 각 집단과 각 개인의 뜻으로 결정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님은 우리 인간을 오백억 년 전부터 준비하신 인간의 진짜 부모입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인간이 서로 다투거나 싸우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결국 인간은 모두가 다 창조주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믿든 하느님을 믿든 여호와를 믿든 아니면 날라신을 믿든 불교를 믿든 일반 신을 믿든 무당이든 무신론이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창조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인간은 창조주님의 뜻인 지상천국을 만들어서 누구나 불행 없이 잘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인간은 지상천국에서 살다가 천상천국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창조주님의 뜻은 우리 우주만 지상천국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주 지상천국, 수억 개의 우주 전체를 우주 지상천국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거기에 핵심 주체가 우리 인간이 되기를 희망하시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시고 잘 이해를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 강의에서 종교와 다소의 이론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종교를 잊어버리세요. 종교는 각자 마음에서 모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두뇌에도 창조주님이 빛으로 들어가셔서 당신을 축복하시고 당신에게 물질 축복을 할 수 있고 당신의 돈을 벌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당신의 불행이 사라지도록 해드릴 수 있는 분은 오로지 창조주님입니다. 제 말을 잘 새겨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설명 들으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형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재 이헌배 창조주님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에이엠 열두 시 고맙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특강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